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영상에 이어 오늘도 제가 책을 하나 소개하려고 해요.
음, 네, 어, 이것도 마스터 코리안이네요.
네네, 다락원 출판사에서 나온 다, 어, 마스터 코리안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중급 책을 가지고 왔어요.
음, 그렇군요. 저 중급책도 한번 쭉 보니까 내용도 되게 다양하고 각 주제마다 이 실생활에 유용한 어휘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좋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어, 주제에 대한 어휘도 다양하고 또 실제로 자주 쓰는 단어들이 많아서 또 굉장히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어.
음, 네, 맞습니다. 네, 책을 쭉 보니까 어, 단어나 문법뿐만 아니라 뭐 듣기, 읽기, 대화문 이런 것도 있어서 참 좋네요.
네, 제가 책을 쭉 훑어보면서 인상 깊었던 건, 어, 각 과마다 긴 글을 잘 쓸 수 있도록 개요 쓰기가 있다는 거예요.
음. 음, 네. 아무래도 이제 중급 수준의 학생, 학생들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긴 글쓰기, 자기의 생각이나 주장을 쓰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데, 어, 처음부터 글을 길게 무작정 쓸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음, 어렵죠.
음,
근데 이게 이 개요 쓰기가 정말 중요한데요.
음, 음, 음,
이 책에서는 쓰기 주제마다 글을 잘 쓸 수 있도록 글을, 글의 틀, 틀을 잘 제시해주고 있어요.
음, 음. 이렇게 여기 보시는 것처럼 모범 답도 볼 수 있어서 참 좋네요.
쓰기를 어려워하는 학생들은 이 모범 글을 보고, 어, 자신의 내용으로 조금씩 바꾸어 가면서 글을 써보면 쓰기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거예요.
음, 네, 좋은 방법입니다. 또 글쓰기를 잘하는 학생들이라면 어, 자신이 먼저 글을 써보고 나서 이 예시 글과 이렇게 비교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오늘 그럼 이 책의 사 다시 일 책에 있는 주제로 이야기를 할까요?
음, 네, 좋습니다.
오늘은 마스터 코리안 사 다시 일, 일 과의 첫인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첫인상이라고 하면 이 어떤 사람을 딱 처음 만났을 때 느껴지는 분위기, 뭐 이런 느낌을 말하지요.
음, 네. 음, 맞아요. 첫인상은 어디에서나 정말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특히 면접이나 뭐 소개팅, 아, 소개팅이 정말 중요한데 이 짧은 시간에 사람을 딱 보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판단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많잖아요.
아, 그쵸. 아, 소개팅 중요하죠. 음.
그- 그럴 때 이 첫인상이 정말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아, 정말. 네네. 정말 크죠. 어, 예전에 책에서 본 적이 있는데, 첫인상은 이 초 안에 결정이 되고, 또 정말 늦어도 칠 초 안에 결정이 된다고 해요.
와, 정말 무섭네요. 우리가 처음 만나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순간 첫인상 이미 결정되는 나는 말이죠.
그쵸. 그때부터? 음, 어, 네네, 맞아요. <laughs> 그리고 한 번 결정된 첫인상은 바꾸기도 어려운데, 이걸 바꾸려면 무려 사십 시간이 필요하다고 해요.
네. 어, 그럼 이 사람이랑 거의 이틀 내내 같이 있어야 되네요.
아, 네네.
내내.
어, 네네.
어, 또 안 좋은 첫인상을 좋게 바꾸는 데는 심지어 칠 개월에서 팔 개월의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음, 그죠. 뭐, 물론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저 선생님 말씀에 저도 어느 정도 동의를 해요.
음, 그쵸. 어,
저도 사람을 만날 때 이 첫인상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쵸.
첫인상을 보고 판단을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네.
오랫동안 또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또 편견도 좀 갖게 되는 것 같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어, 물론 사람을 볼 때 겉모습이 중요하지 않다, 뭐 내면이 중요하다고는 하지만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또 외적인 요소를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뭐 말이 나와서 얘긴데 선생님은 <laughs> 제 첫인상 기억나시나요?
저희가 이천십칠 년에 처음 만났죠. 그러니까 지금 오 년 전인 거죠.
<laughs> 네.
와. 음.
그때 뭐 그렇게 됐네요. 벌써 오 년이 됐네요.
네네. 어, 기억을 <laughs> 더듬어 보면 엄청 밝으셨어요.
어, 네.
<laughs> 그때 저희가 해외 연수를 같이 갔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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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다 처음 보는 분들 사이에서도 되게 밝으셨던 기억이 나요.
그랬나요?
네. 선생님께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그런데 되게 밝고 명랑하셨어요.
음, 네. 뭐, 좋, 좋, 좋네요. 명랑하다. 어, 명랑하다.
음.
근데 뭐 사실 뭐 주변에서 쾌활하다, 밝다, 어, 이런 얘기는 <laughs> 많이 듣는 편이기는 해요.
음. 그쵸. 저만 느낀 게 아니라니까요. <laughs> 그리고 저희 또 연수 기간 동안 같은 방을 썼잖아요.
맞아요. 룸메이트.
네네네.
그랬었죠. 그때는 아, 정말 감사했습니다.
어, 감사했어요.
선생님.
그때 지내면서 저는 엄청 부지런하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또 맡은 일을 어떻게든 어, 꼭 해내는 모습을 보고 책임감이 엄청 강하다는 어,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아우, 선생님 너무 과찬이세요.
음. <laughs> 네네.
음.
선생님께서는 제 첫인상 기억나세요?
그쵸, 기억나죠. 선생님께서는 딱 봤을 때 좀 일단 조용하고, 그쵸, 좀 조용하고 약간 수줍음을 좀 타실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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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네. 아, 맞아요.
음, 음,
또 모르는 사람들이 좀 많은 곳에서는 낯을 좀 많이 가리는 편이에요.
음.
앞에 나서는 직업이지만, 어, 또 주목받는 거는 또 <laughs> 싫어하는 성격이에요.
직업인데. 아, 선- 선생님. 아, 그리고 또 엄청 성실하시고, 되게 성실하시고, 그때 저희가 단체 생활을 꽤 오랫동안 했었잖아요. 한국에서도 하고, 외국 나가서도 그렇게 했었는데, 그렇게 사람들 속에서 엄청 나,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 주셨던 게 되게 기억에 남습니다.
음, 저희 오늘 약간 좀 어, 칭찬하는 시간인가요?
네, 셀프 칭찬, 서로 칭찬. <laughs> 그래서 뭐 기분 좋은데요?
어, 네네. 좋네요. 지금까지 저희 첫인상을 나눠봤잖아요.
음, 음.
그럼 저희 지금 한 오 년 정도를 알고 지냈는데, 선생님께서는 지금 제 첫인상, 제 모습, 지금 제 모습이 첫인상하고 많이 다른가요?
아,
아니면 같은가요?
좀 바뀌긴 한 것 같아요. 같은 부분도 있긴, 물론 있긴 한데 좀 다른 점도 발견을 한 것 같아요. 저는 선생님께서 어쨌든 처음에 좀 조용하셔서 되게 내성적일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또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생각보다 또 밝고 활발하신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맞아요. 낯을 가릴 때도 분명 있지만 또 친해지면 사람들과 잘 어울리면서 또 활발하게 어, 지내요.
음, 음, 음. 선생님께서는요? 저는 어떤가요? 제 첫인상과 지금 좀 달라졌나요?
어, 어, 물론 부지런함과 또 책임감이 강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정말 지금도 여전히 어, 그거는 정말 같고요.
음, 네.
어, 선생님 새벽부터 스케줄을 소화하시잖아요. 막 유튜브 활동도 정말 꾸준히 열심히 하시고.
근데 뭐 저는 제가 딱히 막 엄청 부지런하다 뭐 이런 생각은 사실은 안 하는데, 네.
아, 정말요? 아. 근데 사실 저는 선생님께서 엄청 밝고 또 쾌활하셔서 처음에는 조금 덜렁거릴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맞아요. 저도 실수할 때가 많죠.
아, 그런데요. 아니에요, 선생님. 선생님만큼 꼼꼼하신 분을 못 본 것 같아요.
어, 그런가요?
<laughs> 네. 정말 일정이나 그런 중요한 일들도 항상 꼼꼼히 정리하시고, 주변 사람들도 세심하게 챙겨주시고요. 처음 뵀을 때는 정말 이런 분인 줄 정말 몰랐죠.
네. 뭐 제가 다른 분들께 아무래도 좀 좋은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노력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어,
자신의 인상은 자기가 이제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어, 그래요.
음.
음.
아, 참, 그리고 선생님께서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어, 우리가 사람을 볼 때 이 첫인상에 따라서 사람들에게 편견을 가질 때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활발하고 적극적인 사람들은 덜렁거릴 거라고 제가 생각한 것처럼요.
음, 특히 저, 저는 또 이제 말이 나와서 말인데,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이 학생들한테도 사실은 조금 편견이 생길 때가 있어요.
음. 네, 맞아요. 아무래도 저희는 학생들을 그 수업 시간에만 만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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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그 수업 시간만의 모습을 가지고 학생들을 판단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저 너무너무 공감하는데, 어, 그런 적이 있어요. 저 새학기가 시작되고 나서 어떤 한 학생이 거의 일주일 동안 매일 진짜 하루도 빠짐없이 늦게 오는 거예요, 수업에.
아, 매일이요? 어, 보통 학기 초에는 다들 되게 성실하게 공부하잖아요.
네. 음, 음.
가장 열정적일 때. 어.
그쵸. 근데 심지어 오후 수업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학생이 약간 좀, 아, 불성실한가?
음, 음.
아, 좀 게으른 학생이라고 좀 생각을 했어요.
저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은데요. 음.
그런데 알고 보니까 아, 동생이 이제 병원에 입원을 해가지고 새벽부터 점심까지 동생을 돌봐주고 챙겨주고 이제 학교에 나오는 거였더라고요.
음. 아, 그런 사정이 있었군요.
또 병원비를 또 벌어야 해서 수업이 끝나면 아르바이트도 하고
아, 수업 끝나고 아르바이트까지.
또 아르바이트 끝나면 이제 한국어 공부하고 열심히 하더라고요.
와, 와, 엄청 부지런하고 성실한 학생이었네요. 반대로.
그러니까요. 아, 결국에 그 학생이 이제 학기 끝났을 때, 학기 끝날 때 일 등 했거든요. 그래서 장학금도 받았는데
아, 아, 장학금까지요? 와, 정말 대단한데요? 학생한테, 학생한테 엄청 미안해 하셨겠어요.
그래서 처음에 좀 이제 많이 미안했죠. 수업에 몇 번 늦은 거 가지고 뭐 제 마음속으로 이제 그 학생을 아, 불성실해.
네.
쟤는 너무 게을러. 이렇게 판단을 했으니까요. 이게 편견이 생기는 거 정말 한순간인 것 같아요.
음. 아, 정말 편견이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음, 음,
알고 보면 첫인상과 정말 반대인 경우도 많은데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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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오늘 이렇게 첫인상과 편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음,
선생님의 이야기를 또 듣고 보니까 정말 첫인상으로는 그 사람을 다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또 처음에 이 부정적인 첫인상을 가졌다 하더라도 다시 살펴보면 그 편견이 사라질 수도 있고요.
어, 물론 첫인상의 영향이 정말 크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지만 또 그 편견에 휩싸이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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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선생님 말씀에 정말 동의합니다. 음, 음. 어, 너무 첫인상만 가지고 그 사람을 판단하지 않도록 우리 좀 조심해야겠네요.
네, 좋아요. 여러분도 오늘 저희가 이야기한 것처럼 친구들과 첫인상과 또 성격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면 어떨까요?
음, 네. 댓글로도 좀 남겨주세요.
네.
음, 그럼 여기서 저희 인사할까요?
네, 선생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에 만나요.
음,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